자, 도면층에 대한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번에는 도면층 특성 관리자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도면층 특성 관리자는 이 장에서 다뤄봤다시피 도면층 새로 만들고 뭐 있는 거 지우고 그럴 때 사용을 하는 건데, 어, 클릭을 해서 특성들을 정해줄 수 있었죠. LAYER underbar 엘티라는 도면을 열면 이런 간단한 도면이 그려져 있을 텐데, 여기에서 어, 윈도우라는 미리 정해져 있는 이 특성을 선 종류를 히든을 클릭을 해서 continuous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창문들이 원래는 점선이었는데 실선으로 바뀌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도면층이 잘 정리되어 있으면 이렇게 한 번에 선 종류들을 바꿔줄 수가 있죠. 자, 그 중에서도 어, 다른 여러 개의 도면들이 있었습니다. 아, 여러 개의 도면층들이 히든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wall ex, wall in, 그리고 도어라는 요 세 개의 도면층을 한 번에 선 종류를 바꿔줄 수도 있어요. 어, 도면층 선택을 할 때에는 위에 걸 선택을 하고 Shift를 누른 채로 아래를 선택을 하면 그 구간이 한 번에 선택이 되고요. 컨트롤을 누른 채로 선택을 하면 한 개씩 한 개씩 따로 선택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선 종류를 continuous로 바꿔주면 이 세 개의 도면층에 대한 선 종류가 한 번에 실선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어, 또 추가로 해줄 수 있는 작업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바로, 어, 요 정렬, 어, 원하는 특성대로 정렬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선 종류라는 이름을 클릭을 해주면 선 종류에 맞게 하나씩 하나씩 다 정리가 돼줍니다. 이름순, 이름을 클릭을 하면 다시 이름순으로, 이름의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원하는 특성별로 정렬을 해놓고 사용을 하면 좀 더 선택을 하고 제어를 해주기가 편하겠죠. 자, 이번에는 음, 색상별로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어, 하늘색의 도면층만 골라서 선택을 해서 꺼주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작업이죠. 자, 컨트롤을 눌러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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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해줄 수도 있고, 어, 여러 개 한 번에 Shift로 선택을 해서 꺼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연습을 책에서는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외에도 자, 흰색을, 흰색만 선택을 하겠다, 혹은 흰색만 빼고 선택을 하겠다, 이런 것도 가능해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선택 요소 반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흰색만 빼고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다시 한번 선택 요소 반전을 하면 흰색만 선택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 작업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요것보다, 어, 원하는 것만 화면에 띄우고 싶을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떤 경우냐면 요렇게 도면층의 이름이 정리가 되어 있을 경우죠. 이런 상태에서 어, A로 된 것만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름으로 이렇게 정렬을 해 놓아도 되는데, 어, 원하는 도면층만, 이거는 A로 시작되고 있을 경우고 원하는 도면층의 이름만 타이핑을 해서 정렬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어, 요게, 어, 삼백구십이 페이지에 와일드카드라는 걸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와일드카드의 정리는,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네 가지만 알아두셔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가장 많이 사용을 되는 게 별표인데요. 별표는 뭐냐 하면 문자, 숫자, 기호 모두 사용을 할 수, 모두 대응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복잡한 도면에서 furniture, 에프유알이라는 도면층이 여러 개가 있죠. 그 중에서 원하는 것만 띄우려면 에프유알이라고 선택을 하면 에프유알이라는 도면층만 나와요. 근데 요 에프유알 앞에, 에프유알 앞에 별을 입력을 해주면 에프유알이라는 이름이 뒤에 들어가 있는 도면층은 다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 뒤에 별을 또 하나 입력을 해주면 에프유알 뒤에 무슨 이름이 들어가 있으면 그것까지 검색을 같이 해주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와일드카드를 충분히 사용을 해서 도면층 원하는 것만 화면에 띄워놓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보다 편한 게, 어, 필터라는 기능까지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 내용은, 어, 도면, 어, 책에서는 설명하고 있지는 않은데, 어, 필터는 크게 그룹 필터와 특성 필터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요 왼쪽 창이 뭐 하는지 몰라서 거의 안 쓰시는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아예 접어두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 요번 기회에 요 기능에 대해서 알아두면 좋으실 겁니다. 자, 일단, 어, 특성 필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할게요. 특성 필터는 뭐냐 하면 클릭을 하면 요런 희한한 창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특성 이름을 선택을 하라 그러고 필터 정의가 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미리 보기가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이게 뭐냐면 특성 필터는 여기에 나타나는 이름입니다. 특성 필터 일, 여기도 특성 필터 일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어, 뭐라 그럴까요? 하늘색이라고 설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필터 정의에서 여러 가지 설정을 해줄 수 있는데 색상에 하늘색을 집어넣어 줍니다. 요렇게. 그러면 밑에 미리 보기에 하늘색으로 된 세 개만 켜져 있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수많은 필터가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하늘색으로 된 도면층에 대한 것만 검색해서 보여줘요. 그러니까 선택을 해서 제어를 하기가 훨씬 쉽겠죠.
어, 나머지 여기에 표시되지 않는 도면층에 대한 것도 그대로 사용은 하고 있지만 이렇게 어, 특성에 대한 필터를 걸어서 원하는 것만 쉽게 보게 하게 만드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응용을 해주면 좋냐 하면 특성 필터 중에 이름이 이름으로 필터를 걸 수도 있어요. 여기에 A인데 뒤에 별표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 A로 시작하는 도면층만, 이름이 A로 시작하는 도면층만 화면에 나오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빨간색만 선택을 하자. 그러면 요 설정에 부합되는 것만 화면에 나옵니다. 그리고 B 중에서도 빨간색 있으면 화면에 보여주라. 이런 식으로 중복해서 여러 개를 넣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름은 알아보기 쉬운 걸로 레드라고 설정을 해 놓으면 수많은 도면층들 중에 이 설정에 부합하는 도면층들만 화면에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제어를 하기가 훨씬 쉽겠죠. 근데 이런 거 말고 이렇게 특성으로 하나씩 제어하는 거 말고 어, 쉽게 드래그 앤 드랍으로 특성을 정할 수도 있는데요. 그게 바로 그룹 필터예요. 요 그룹 필터는 이름은 뭐 자주 쓰는 필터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은 편한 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떻게 쓰냐 하면 모든 필터에서 원하는 것만 클릭을 해서 드래그 앤 드랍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복잡하게 특성으로 지정하는 것 말고 하나씩 하나씩 드래그 앤 드랍으로 집어넣은 것만 도면층 필터에 표시가 되는 거죠. 자주 사용하는 걸 이쪽에 넣어두면 굉장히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필터를 응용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경우 요거를 그렇게 많이 활용은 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거 알아두면 훨씬 도면층을 제어하기가 쉬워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캐드 고수의 비밀에서 어, 도면층 병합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